강화도 인천산지직송 2023년햇 고춧가루 가격은 구매문에 1 5 3 3의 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강화도 인천산지직송 2023년햇 고춧가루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위례해 주셨습니다. 강화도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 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강화도 올해 고춧가루 판매합니다. 20관 한정 판매입니다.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가격 4.2kg 한관 17만원 택배 무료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강화도 인천산지직송 2023년 핵 고춧가루 판매합니다. 구매문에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